진도에서 백길로 사십여 분, 섬에 큰 구멍이 있다고 하여 구멍 혈자를 써서 혈도라 불리는 섬.
어영차 바다야.
이 섬에 금슬 좋기로 소문난 잉꼬 부부가 있습니다.
둥둥 내 사람이야. 헤헤 둥둥 내 사람. 항상 우리 마누라 뽀뽀하고 항상 사랑하지. 마누라밖에 없어.
세상의 흐름과 동떨어진 외딴 섬에서 삶이라는 망망대해를 함께 걸어온 두 사람. 세상에 둘도 없는 천생연분 서이만 박복희 부부를 만나봅니다.
이놈 한 몇십만 저버려야 돼.
날개가 막 춤을 푸득푸득푸득 피고 나지요. <laughs>
이른 새벽, 서이만 할아버지의 분주한 발걸음이 혈도의 아침을 깨웁니다. 아직 물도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데다 공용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쓰는 혈도.
척적으로 계속 돌려야 돼.
이마저도 일일이 그의 손을 거쳐야 하는데요. 혈도를 책임지는 이장님이기 때문이지요.
밤에도 와서 이거 돌려야 하고, 새벽에 와서 돌려야 하고, 이렇게 이 날씨가 안 좋고 할 때는 지내 지내 눈 오고 비 오고 할 때는 자, 딴 데는
전기는 물론 물 한 방울이 귀한 섬.
어, 이제
아직까지 혈도에선 대형 탱크에 저장해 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땅고를 사용한 뒤
덕분에 주민들 물 걱정, 전기 걱정 덜어주는 일은 이장님의 평생의 숙제가 됐습니다.
먹는 물을 정부에서 실어다 주고 여기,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고 쓰지, 쓰지. 저 우리 동네 주민들 전, 전부가 이 물을 먹고 살아.
서이만 이장님이 책임지는 혈도는 현재 딱 네 가구, 총 일곱 명의 주민들이 사는 작은 섬인데요.
저리 하나는 올라가니. 그래 나오지 않아?
워낙 주민수가 적다 보니 온 동네 사람들이 한 식구나 다름없습니다.
가족같이 이렇게 살지 서로 의지하고 그러지. 이 쬐깐한 식구가 이렇게 안 가족같이 안 살면 안 되지. 가족이라 한 가지지.
스물두 살에 하의도에서 시집와 한평생 이장님의 아내로 살아온 박복희 할머니.
고향 섬보다 더 오지로 시집온 할머니는 이 절의 고도에서 일남 육녀를 길러냈습니다.
살다 보니까 정이 들어서 그런 거이지. 어도 가도 못하고 살다 보니까 섬에서 데려다 놔볼게. 그때는 객선도 없고 시방같이 객선 시상도 객선도 생기고 했으면은 그애나고 막 성길라고 부모하고 막 시집살이하고 살 때는 막 나가고도 싶고 그랬지. 그런데 이제 풍선표를 안 실어다 주면 어도 가도 못하고 찡그렸다. 그래 볼게 못 가버렸어.
보자, 보자지.
아무데도 못 가지. 아주.
그래도 외딴 섬에 정부치고 살 수 있었던 건 든든한 남편 덕분. 오늘도 물때가 되자 할아버지는 바다로 나갈 채비를 서두릅니다.
그걸 갖다 이제 바닥에다 흩어놓으면 거기가 이값 먹으려다 걸리지, 낚시가.
음. 미끼는 꽁치예요?
꽁치.
철마다 얼굴 달리 내미는 반가운 녀석들이 있어 지루한 줄 모르고 살아왔던 바다에서의 세월. 톳과 미역을 거두고 주낙을 이용해 생선을 잡으며 부부는 오십 평생을 꾸려왔습니다. 부지런히 몸을 놀리면 자식들 학비도 마련해주고 찬거리도 내어주는 바다. 하지만 오늘은 어찌 된 일인지 빈 바늘만 줄줄이 올라옵니다.
고기가 나와야 재밌는데 고기가 없다고. 에휴, 어찌 없을까.
할 수 없지. 거, 거기는 산 고기를 어찌 만들어 잡겠는가.
야, 손장
애타는 할머니의 마음을 알아챈 건지 드디어 얼굴을 내미는 요 녀석.
왔다.
바로 혈도 앞바다의 터줏대감 붕장어입니다.
말씀 올라올게 재밌지?
음.
아, 으쌰라.
이번엔 할아버지가 직접 나선 걸 보니 제법 묵직한 녀석이 걸린 모양입니다. 이야, 정말 크기 한번 엄청나지요.
이건 한 몇십 마리 잡으려야 돼.
아니, 몇십 마리 차이는 열 마리만 잡았어, 다섯 마리만 잡았어.
이것도 장어예요?
장.
장어지, 장어, 홍장어.
장어가 이렇게 커요?
어.
응.
대형 장어에 이어 간재미까지 아내가 줄을 당기면 착착 고기를 감는 남편. 누가 부부 아니랄까봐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간재미.
간재미.
응, 간재미. 무하고 해처럼 맛있어. 요새 겨울에, 겨울 아침에 이것이 맛있는 고기야.
뭐든 호락호락 내어주진 않아도 바다만큼 든든한 것도 없는데요.
어영차바다야.
많은 양은 아니지만 빈손은 아니니 이만하면 충분합니다. 바다에서 잡아온 장어 손질은 남편의 몫, 손이 많이 가는 일은 그가 거들어줍니다.
저녁에 아까다 막 한 것 같이.
그렇지. 이거 갖고 이제 마늘 안 싫었게 내가 해줘야지.
음. 아버님 도와주시는 거구나.
애가 지금 안, 안 했게 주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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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말년에 어찌가라고. 지금 했게 줘야 말년에 이제 영감 생각하고 잘하겠지. 아따 해지만은 거기에서 걷어 드리고 하자마는 할놈이 어찌 겨울까 잊어볼까? 에헤 참말로.
이거는 언제 잡으셔서 말리신 거예요?
이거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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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이것이 농어란 것인데 제 적게라지.
농어?
예. 아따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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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집자 하게 잡아다 좀 거기도 가지 못한가.
왜? 이리 주시오. 내가, 내가 거들라다 잊어, 내가 거들라다 잊어버렸어.
어째 그런가.
깜빡 잊어버렸어.
응, 응.
이슬 안 맞추고 내가 거들라 했는데. 예, 예, 예.
이제 이러지 말고 자 간식장 잘해요.
아, 예, 예. 알라, 예, 잘하라.
간식할지도 모르면 아직 이제 거기도 안 잡아다 주네.
해야지. 그렇게 도와줌수로도 말을 안 하고 도와줘야지.
어, 성질나게.
고맙지. 너무 말했어 하면은 안 고마워.
성질나게, 성질.
<laughs>
항상 입으론 툴툴거리지만 누구보다 속정 깊은 남편.
비 온 지 마늘도 게 다 못하고.
그런 남편에게 묶이고 남편이 사랑하는 혈도에 묶여 평생을 섬에서 살아온 아내. 오늘도 미운정 고운정 꾹꾹 눌러 담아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듭니다.
장애국 끼리고 콩나물하고 그러고 이제 김치 담아놓은 거 김치 있고 그러고 갖고 밥 먹지.
장어? 응.
나는 안 먹어 저녁. 아까 저기 무엇을 많이 먹었어. 감을 감을 먹고 이렇게.
가서.
일 년 열두 달 남편이 좋아하는 해산물이 빠지지 않는 푸짐한 밥상.
사실 맛있는 해산물도 좋지만 남편이 내심 기다리는 건 아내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
같이 사니까 밥맛을 알아보지.
늘 마주할 수 있어 더없이 고마운 저녁입니다.
이것도 맞았다 저것도 맞았다 막 두고 살지. 자네 없으면 밥맛이 없어.
그렇게 갖다 끼하고 올게. 영감 아니면 못 살고 영감도 할머니 아니면 못 살고 서로가 그러고 살아야지.
섬 대고 다 저처럼
남편의 못 말리는 혈도 사랑 때문에 한평생 섬에 눌러앉은 박복기 할머니.
끝내보려고만 생각하고 사니 그 사람이 막 아, 어쩌지 마음과 편히 맞고 건강하게 우리가 살아야 싶다고 생각하네.
그래도 남편 덕분에 짜고 매운 섬살이도 거뜬하게 이겨낼 수 있었지요.
때리 떼기를 치고
둥둥둥 내 사랑이야. 허허 둥둥 내 사랑. 저, 저, 저 이들랑 춘향이 같이 그렇게 사는 사람이야. 항상 우리 마누라 뽀, 뽀뽀하고 항상 사랑하지.
남들처럼 무태나가 살진 못했어도 서로가 있기에 외롭지 않다는 서임한 박복기 부부.
맨날 나고 안 나고.
희한하게 날이 갈수록 정이 깊어지고 살면 살수록 더 좋다는 두 사람입니다. 섬에서 태어나 바다를 여전히 사랑하고 어머니 품 같은 고향 섬에 한평생 남고 싶은 할아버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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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주 귀신, 귀신이라고. 거기가 어디서 잠잔지도 알고, 데이트한지도 알고 다 알지.
남편 따라 외딴 섬으로 시집와 칠남매 길러내고 이젠 섬에 남아 자식들을 그리워하는 할머니.
오늘 목포 가면 갖고 가서 아그들 노무래 먹으라고 조금 해가지고 그러려고.
섬과 바다처럼 실과 바늘처럼 꼭 붙어 함께 살아온 부부. 지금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혈도를 지켜나가길 바랍니다.